여러분, 이제 결벽증 카케어가 전국구가 맞긴 맞나 봅니다. 참 구독자 여러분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, 또 이게 뭐 실내 인테리어나 가죽 시트 바꿀 일 있으면 또 이렇게 좀 뭐 거리가 좀 있어도 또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에 진짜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오늘 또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국민차입니다. 국민차. 뭐 저 앞전 시간에 국민차 그랜저, 국민들이 가장 선호하고 가장 사랑받고 오랫동안 시리즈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소나타의 2017년식 소나타 뉴라이즈 차량입니다. 이분은 경기도 부천에서 와주셨습니다. 예, 멀죠? 여기 부산입니다. 부천에서 이 부산까지 시트하러 오신다는 거는 솔직히 뭐 대단한 결심 아니고서는 좀 힘들 거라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, 경기도 부천에서 지금 아침 새벽도 출발하셔가지고 거의 오전인데요. 예, 지금 딱 도착하셔가지고 또 1박을 또 부산 이제 여행 삼아 겸사겸사 하시고 내일 아마 출고될 건데, 시트가 그거예요. 그 뭐야, 그 뭐라 해야 되나, 그러니까 시트 커버입니다. 시트 쪽이나 이쪽 세 개 모르시는 분들은 시트 커버랑 가죽 시트랑 좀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여기서 한번 짚어 드릴게요. 시트 커버는 뭐냐면 기존에 어떠한 이제 순정의 시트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 여러분? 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한번 옷을 더 입히는 거예요. 그것도 가죽이 아닌 PVC, 비닐, 레자로. 완전 비닐이거든요, PVC. 그리고 그 기존 가죽을 제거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기존 가죽을 칼로 이렇게 막 이렇게 고정하기 위해서 하고, 이런 뭐 방석 부분은 이 지금 보이시죠? 아, 지금 보이네요, 안에. 이게 원래 이 소나타 뉴라이즈가 직물 시트였네요. 맞죠? 그래서 이렇게 지금 커버예요, 커버. 이렇게 저 끼워 놓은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줄로 끈으로 묶어 놓은 그런 방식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트를 다 제거를 하고, 오늘 이 좀 감성적인 업그레이드와 기능적인 업그레이드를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경기도 부천에서 달려와 주신 이 소나타 뉴라이즈, 오늘 그렇게 풀 구성은 아닙니다. 아니더라도 이렇게 또 결벽증 카케어를 믿고 우리한테 꼭 맡겨야 되겠다 라고 해서 찾아주신 이 내용은, 자, 1열, 2열 리무진 시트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항상 매일 이렇게 핸들링을 하잖아요, 저희가 운전하면서. 솔직히 좀 옵션이 낮은 것 같아요. 낮은데 핸들조차도 우레탄입니다. 그냥 핸들 요즘 우레탄 잘 없는데, 그죠? 예, 우레탄입니다. 매일마다 잡는 이 감촉이 너무 싫었던 나머지 오늘 그 리무진 시트와 핸들 가죽, 예, 핸들 가죽을 이제 싹 세팅을 할 거예요. 가죽 핸들로. 그 다음에 리무진 시트를 했기 때문에 최소한 내가 도어를 안 하더라도 이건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얘와 얘를 이어주는 그런 매개체 역할을 하는 중앙 1열 콘솔은 필수 구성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솔직히 그 예산별로 잡는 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. 그리고 다음 파스에 또 이렇게 좀 뭐 부족했던 부분을 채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지금 현 상황에 맞게 내가 이 차를 좀 더 타야 되겠다. 예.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. 이 중고차 시장에서. 내가 지금 운행 중인 차를 한 3년에서 5년만 조금만 더 타자. 그때까지만 내 손과 발이 되어주면서 다음번 차를 기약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. 예, 이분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그랜저로 가려다가, 예, 한번 딱 이래 다운시키고, 예, 릴렉스 릴렉스 하고 리무진 시트와 콘솔, 그 다음에 핸들 가죽으로 한 몇 년 버티기 작전 들어가는 겁니다, 여러분. 예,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? 맞죠? 색상은, 예, 호불호 없는 정말 만인이 좋아한다는 그런 브라운계의 대표 컬러, taupe 컬러로 진행할 겁니다. 한번 세팅이 다 되고 나서 이 솔직히 좀 옵션이 좀 낮은 차량이지만, 낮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핸들 가죽과 중앙부에 있는 시그니처잖아요. 콘솔이랑 1, 2열 리무진 시트 바꾸면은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 한번 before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예, 전혀 없어요. 오죽했으면은 이 시트가 순정이 직물 시트였겠습니까, 여러분? 예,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직물 시트는 아니란 걸 아시는지 그 위에다 이제 시트 커버를 해 놓으신 거잖아요. 예, 요것도 이제 보내줄 때가 됐고, 저희가 풀 가죽으로 된, 예, 리무진 시트로 세팅을 해 볼 거예요, 여러분. 예. 자, 여러분, 경기도 부천에서, 예, 이렇게 멀리까지 이렇게 또 와주신 이 LF 소나타, 예, 또 시공이 막 끝났습니다. 지금 이 차 컨셉은 아주 기본적인 리무진 시트 1열, 2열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armrest 콘솔 하시고, 그 다음에 이 옵션이 좀 거의 깡통 수준이에요. 옵션이 낮아서 이 핸들 자체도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스티어링 휠까지는 솔직히 가죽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이 차는 휠 자체가 우레탄입니다. 우레탄 핸들을 만져보신 적이 있습니까? 예, 거의 없죠. 뭐 땀 흡수도 안 되고 이 그립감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, 예, 이 뭐 오너분께서는 리무진 시트 그리고 armrest, 그 다음에 핸들까지만 딱 요까지만 가성비 튜닝을 또 진행을 했고요. 예, 말 그대로 딱 진짜 뭐 도어 트림하고 이런 거 솔직히 안 하셔도 된다 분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그런 측면에서 이 차를 한번 봐주십시오. 경기도 부천에서 여기까지 뭐 솔직히 뭐 달라고 오셨겠습니까? 그죠? 예, 좀 꼼꼼하게 주름 하나 없이 피팅 좀 잘 해갖고 잡고, 예, 전반적으로 만족도 높은 그런 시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딱 시트하고 좀 부족했던 핸들 가죽으로 싸고, 그 다음에 armrest 콘솔까지 된 이 가성비 튜닝 200만원 초반입니다. 가죽은 나파고 컬러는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그런 taupe 컬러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예. 자, 2열에도 지금 원래 뭐 보셨던 시트, 이게 옵션이 낮아서 중앙에 2열에 armrest가 없습니다. 중앙 콘솔이, 예, 없어도 이 솔직히 리무진 시트 하나만으로 디자인 자체가 워낙 고급스럽고 이쁘기 때문에 무슨 디자인인 줄 아시죠, 여러분? CG 퀼팅 버켓 리무진 시트입니다. 컬러는 one color one tone이기 때문에, 예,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taupe 색깔이 지금 그 시간이 한 오후 4시 됐거든요. 햇빛이 지금 쨍쨍 내려쬐고 있는 그 햇빛 아래서 찍고 있는데, 예, 밝은 데서 보면 이런 빛깔이 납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저녁 시간대라든지 조도가 좀 낮은, 예, 그런 문을 닫았고 이렇게 보시면 약간 좀 짙어지고요. 예, 그걸 좀 참고하시고, 옛날부터 꾸준히 가장 인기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2열은 이렇고 1열로 한번 가보실게요. 뭐 1열은 뭐 얘는 뭐 친숙한 모습이죠. 친숙한 모습. 1열 CG 퀼팅 버켓 리무진 시트 헤드레스트는 예, 이렇게 저희 메이저카 저희 그 시그니처입니다. 예, 멀티 헤드레스트라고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. 예, 이게 아닌 나는 순정 스타일을 원한다면 순정 스타일로도 예, 헤드레스트 제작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이번에 기성 원단 쓴 게 아니라 예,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다 일일이 저 수작업해서 예, 순정틱하게 깔끔하게 딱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한 지금 10T짜리 예, 10T짜리 폼을 써서 조금 이래 앉으셔서 예, armrest 착용하실 때 예, armrest 느낌이 좀 소프트함이 더 증강되라고 예, 두꺼운 스펀지를 적용해 놨습니다. 보시면 다이아 퀼팅이 예, 기성 퀼팅이 아니에요. 이게 지금 예, 제가 직접 어제 박았기 때문에 멀리서 또 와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와이드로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핸들 한번 보실게요. 예, 국내산 천연 나파 가죽으로 원래 기억하시죠? 우레탄 핸들. 예, 이런 질감의 우레탄 사출품 그냥 예, 사출로 그 인위적으로 예, 무늬만 해놓은 가죽 무늬의 그 우레탄 핸들이었는데 이렇게 딱 나파 가죽, 예, 나파 가죽으로 스티치 한번 봐주십시오. 예, 깔끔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핸들 그립감 좀 up되기 위해서 예, 약간 이 두께도 약간 증강이 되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지금 그 옵션이 낮아서 좀 이렇게, 그리고 아, 이분이 또 결정적으로 리무진 시트를 하신 이유가 그 시트 자체가 너무 딱딱했다, 엉덩이가 너무 아플 정도로 딱딱했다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리무진 시트로 이제 선택하게 된 예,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. 자, 컬러도 이쁘고 시트만 하나 바꿨을 뿐인데 예, 꼭 이렇게 물론 깔맞춤이라는 게 전체적인 조화, 이런 통일감 이런 부분이 솔직히 연계는 되어 있어요. 뭐 도어 트림하고 팔걸이, 콘솔, 뭐 시트를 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백판도 있고 옆에 이제 요즘에는 또 제가 미는 측면 트리밍도 있고 있지만은 시트만 딱 하나 내가 바꾸고 싶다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라고 예, 요번 예, 촬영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, 딱 시트만 바꿔도 시트에만 포인트 주고 요거는 해야 되거든요. 요 앞에 armrest는 예, 요런 느낌으로 나니까 참고하셔서 아, 그래, 실내가 블랙이면 뭐 시트의 컬러만 포인트로 바꿔도 괜찮네, 뭐 그렇게 뭐 언밸런스도 아니네, 이렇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. 예, 이렇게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인테리어 범위가 좀 도어 트림까지 이제 뭐 확장할 수도 있고 예, 시트에만 딱 이렇게 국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컨셉대로 다 이렇게 진행이 가능합니다. 오늘 진행 해드렸던 예, 시트는 나파 가죽입니다. 나파 가죽. 나파 가죽의 taupe. 개인적으로도 이 컬러가 누구나한테 인기가 가장 많아요. 요즘에 뭐 솔직히 컬러가 다양해서 오렌지라든지 화이트라든지 계속적으로 좀 인기 있는 컬러가 다른 컬러가 나가고 있지만 예, 이 컬러는 장수 컬러예요. 예, 예전부터 쭉 진짜 실내가 블랙인 차를 타신 분들은 누구나 이런 그 브라운 시트를 한 번은 타보고 싶어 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다크한 브라운보다는 인기가 많은 게 요 taupe라는 꼬냑이라는 거 있죠. 꼬냑, taupe, 뭐 여러 가지의 명칭으로 불리우고 있지만 예, 저희는 예, taupe라는 이 컬러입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좀 범위는 작았지만 이렇게 전체적인, 예, 부분에서 시트만 이렇게 변화되었을 때 실내가 어떻게 dress up이 되는지 한번, 예, 간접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다음번 영상도 또 이렇게 좀 우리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, 그러니까 그 입맛대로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맞죠? 뭐 완전히 풀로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1열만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택시 사장님들은 솔직히 내만 편하면 돼 이래가지고 운전석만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. 솔직히 나는 내보다는 뒤에 동승자를 우리 와이프랑 애기가 더 편해야 돼. 2열에 또 리무진 방석 하시는 분도 있고, 우리 애기 뭐 뒤에 타는 사람들, 예, 추우니까 2열에 열선 까는 사람도 있고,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아이템, 예, 또 이렇게 사례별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항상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번 영상에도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경기도 부천에서 찾아와 주신, 그리고 커피까지 또 사주셨는데, 아, 또 이거 뭐, 예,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, 다음에 또 우리 후기 이벤트 아시죠? 예, 목베개, 예, 경기도 부천으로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